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텀블링 몽키입니다. 권장연령 오 세 이상 가능하고요. 두 명에서 네 명이 즐길 수 있습니다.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텀블링 몽키 게임은 원숭이를 가장 적게 가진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텀블링 몽키 보드게임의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설명서, 한 개의 야자수를 만들 수 있는 바닥면, 야자수 몸통 두 개, 야자수 나뭇잎이 있습니다. 서른 개의 원숭이, 그리고 서른 개의 색깔 막대, 녹색, 주황색, 핑크색 각각 열 개씩 총 서른 개의 색깔 막대입니다. 그리고 한 개의 색깔 주사위가 있습니다. 녹색, 주황색, 핑크색의 주사위입니다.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야자수 통을 서로 끼워 주세요. 조립된 야자수 몸통을 바닥면에 끼워주세요. 홈이 잘 맞지는 않습니다. 야자수 나뭇잎을 몸통 윗면에 끼워주세요. 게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색깔 막대를 구멍에 맞춰 모두 꽂아 넣어주세요. 색깔별로 골고루 꽂아 넣어주세요. 원숭이를 전부 나무 위에 올려주세요.
만약 원숭이가 떨어지면 다시 올려주시면 됩니다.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어린 사람부터 시작합니다. 시계 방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주사위를 굴려 같은 색깔의 막대를 뽑습니다. 색깔 막대는 가장 높은 층에 있는 것부터 먼저 뽑아야 합니다. 색깔 막대를 뽑다가 원숭이가 떨어지면 막대를 뽑은 사람이 원숭이를 가져갑니다. 주사위를 굴려 주사위와 같은 색깔의 막대가 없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차례를 넘깁니다. 원숭이가 모두 나무에서 떨어질 때까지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계속합니다. 원숭이를 가장 적게 가진 사람이 게임에서 이깁니다.